자생마가 우와 이렇게 큰 것도 있고요. 정말 컸죠. 근데 아직 그물을 안 해가지고 엉망이네요. 우와 엄청. 이제 여기에 풀 작업을 해야 되니까 떼어내줘야 돼요. 여기는 좀 적게 자랐죠? 여기는 자라서 그래도 죽진 않고 살았네요. 여기는 뜨거워서 죽어버렸어요. 뜨거워서 죽어버린 데도 있어요. 짜잔. 뜨거워서 죽으니까 금방 또 자라네요. 엄청 잘 자라죠. 이건 뜨거워서 죽어도 이건 엄청 잘 크고 있습니다. 주변 풀이 너무 많습니다. 제가 여기는 상토 흙을 뿌려도 이거 상토 흙 했잖아요. 해도 납니다. 풀들은 끝이 없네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가해를 어떻게 하는지, 와, 어마어마합니다. 가해. 이 작업을 이제 해야 됩니다. 욕심이 부른 참사입니다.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심어가지고 옮기려고 하다가 풀 뽑느라고 엄청 고생만 했습니다. 여기까지만 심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 가해도 막 너무 많이 심었어요. 욕심 많게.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풀을 매다 보니까 이렇게 마른 거 있잖아요. 마른 걸 여기다 해놨더니 풀이 덜 나요. 그리고 또 가다 보면 특별한 풀, 왕 꼬들빼기 이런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한 군데 많이 있어서 비가 와서 옮겨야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많이 매야 됩니다. 우와, 어마어마하죠.
그냥 안 심은 게 나았는데 처음에 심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가지고 <laughs> 매다 보니까 빈 공간이 있길래 심었더니 이렇게 사고를 쳤습니다. 이렇게 많이 매야 돼요. 우와, 이렇게 많이 매야 돼요. 아이고, 밟힐 뻔. 짜잔, 여기까지. 나머지는 이렇게 또.